하시고 디제이까지 하시고 유튜버의 솔로 활동에 정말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.
음. 음.
요즘 되게 바쁘시죠?
예, 바빠요.
네. 아니 예전보다 훨씬 더 바쁘게 행복하게 지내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예. 예, 너무나 감사하게
예, 예.
눈을 못 보겠어.
예, 보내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
아니 왜냐면은 저 사실 노래 부르실 때 우리 코러스 언니들이 옆에서 막 흔들고 있더라고요.
<laughs> 네. 네.
일을 안 하고
어, 예.
<laughs>
아니
일을 안 하고.
감사하죠.
하윤 씨도 아까 그랬잖아요. 노래 불렀잖아요.
예.
네.
예. <laughs>
고맙습니다.
네.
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죠? 부르셨죠? 예. 아니 오늘
네.
네네.
석훈 씨의 팬분들이 너무 많이 와주셨기 때문에
정말 많이 오셨어요.
예.
한번 함성 크게 다시 한 번 더 함성!
저희가 예. 저희가 인터뷰 시간, 시간을 삭제를 했습니다.
그냥 삭제해야 돼요. 왜냐면 그냥 들어야 돼요.
예. 맞아요.
얼른 얼른.
그 시간도 아깝다고 하셔가지고 바로 그냥 노래 듣겠습니다.
빨리빨리.
석훈 씨 노래 듣겠습니다.
아, 아 그래요?
네.
저 인터뷰가 더 좋은데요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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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니 계속 팬분들이랑 같이
아,
네네.
소통하시면서.
아.